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곰자입니다. 7시 12분 출발했습니다. 아침에 1시간 정도는 잠이 좀 깨지 않은 상태에서 걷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도 보시다시피 찻길 옆을 걸어가고요. 인도입니다. 인도. 그래서 조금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조용한 곳에서 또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Let's go, let's go, let's go! 해가 떴습니다. 여전히 찻길 옆이고요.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드디어 찻길을 벗어나 숲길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숙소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보려고요. 어제 숙소가 생긴 지 2년밖에 안 돼가지고 엄청 깨끗하고 좋았어요. 근데 단 하나 침대가 좀 삐그덕거렸다. 사람들이 많이 쓰니까 그러겠죠? 뭔가 볼트가 나사가 좀 안 조여진 느낌? 그래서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나가지고 거의 부동자세로 잠들었다 보니 다리가 아픕니다, 지금. <laughs> 하하. 그래서 숙소를 고르실 때 침대를 보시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2층 침대에 무조건 올라간다 생각하고 난간이 있는지 계단이 너무 넓지는 않은지, 왜냐면 2층인데 계단의 폭까지 넓어버리면 진짜 힘들거든요. 그래서 폭이 넓진 않은지 한 번 더 체크하시고 평가도 같이 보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아마 삐그덕 소리 난다고 써놨을 것 같은데 저는 평가를 제대로 읽지 않아가지고 오늘 이 사달이 났네요. 하지만 숙소에 바도 같이 있고 햄버거가 무척 맛있었대요. 그래가지고 만족스러운 식당도 함께 있기 때문에 저는 5점 만점에 4점 드릴 수 있을 정도의 숙소였습니다. 그래서 혹시 산마틴 델 까미노에 오신다고 하면 라 훌라라는 숙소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좀 목이 잠겼는데요. 여기 앞에 마을이 다 왔거든요. 그래서 마을에서 또 커피 한잔하고 아침 식사하고 그렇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이 조금 추운 날이에요. 어제 비도 왔고 오늘 최저가 7도에 최고는 13도. 그래서 조금 추운 날이라서 물도 좀 빨개지고 바람도 많이 불고 있습니다. 또 부지런히 가볼게요. 히? 촌순이네, 촌순이. 아이고. 엄청 예쁜 마을인데 잘 안 보이시죠? 다리가 아주 예쁩니다. 어떻게 해야 잘 보일까요?
엄청 멋진 다리 위를 건너가고 있고요. 아침에 크로와상이랑 café con leche라고 라떼보다 조금 진한 에스프레소랑 우유가 1대2 정도 되는 그 커피 따뜻하게 먹고 제로 콜라까지 시원하게 마셔주고 가는 길입니다. 여기 다리가 너무 예뻐요. 다리가 잘 보였으면 좋겠는데 잘 보이려나 모르겠어. 저라란. 홀라. 마을이 참 예쁜 마을입니다. <laughs> 오늘 숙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는데요. 숙소마다 이제 식사를 주는 데도 있고 안 주는 데도 있잖아요. 맛있는 식사를 주는 데를 만나면 되게 선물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저께 식사는 렌틸콩 스프하고 치킨 다리가 나왔는데 오랜만에 고기라 가지고 완전 흡입했어요. 전에 어디 숙소에서는 빠에야 진짜 큰 그 냄비에다가 빠에야도 나온 적 있었고, 좀 별로 맛없었던 데는 파스타 나왔는데 양만 엄청 많고 맛은 그다지 없었던 기억도 납니다. 주변에 바를 찾아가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지만 걷고 나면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숙소에서 제공하는 식사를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그게 선택지가 아니라 필수인 마을이 있어요. 카페가 아예 없고 알베르게에서 제공하는 식사만 있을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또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는데 그 어쩔 수 없음이 맛이 없으면은 너무 아까운 거죠. 그래서 평가 중에 맛에 대한 평가도 있으면 시설이 조금, 아주 조금 낙후가 됐더라도 선택을 하시는 게 좀 낫지 않나, 맛있는 곳으로 선택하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서 2.6km, 2.7km 요렇게 가면서 계속 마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마을들을 지나쳐 지나쳐 가면서 여행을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 가는 마을인 아스트로가라는 마을에는 가우디가 설계했다는 되게 멋있는 주교궁이라고 한다는데 그게 있다니까 그것도 같이 관람해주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하늘 색깔 너무 예쁘죠? 오늘 오후에 비가 잡혀 있는데 그 전까지 숙소에 가면 좋겠습니다. 두 갈래 길이 나왔습니다. 요 길로 가면 찻길이고 쪽 2km 정도 빠르고, 요 길로 가면 마을들이 나오고 2km 정도 더 걸어야 돼요. 마을 쪽으로 가겠습니다. 아까 두 갈래 길에서 2km가 조금 짧지만 마을이 하나도 없는 길이 있었고, 2km를 조금 더 걷지만 마을이 여러 개 있는 길이 있었어요. 저는 마을이 여러 개 있는 길로 선택을 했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찻길보다는 숲속길이 좀 좋더라고요. 찻길은 걷기는 편한데 너무 시끄러워요. <laughs> 오늘 바람이 좀 불고 날이 차가워가지고 모자까지 뒤집어 쓰고 걷고 있습니다. 아휴, 아휴. 그래서 아침에 뭘 좀 먹으니까 힘이 나네요. 오늘 갈 숙소는 1층 침대가 있는 다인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침대 흔들림 걱정 없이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매일 그날의 숙소를 찾아가는 재미로 걷고 있습니다. 방에 들어가서 씻고 누우면 얼마나 좋을까 그 생각으로 걷는 것 같아요. 히히히. 또 부지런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도전해봐야 될 게 있는데 틴토 베라노라고 레드와인에 레몬 소다를 섞은 음료가 있대요. 그게 그렇게 맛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것도 먹어볼 거예요. <laughs> 여기 순례 오신 한국 분들에게 이런 짜잘한 정보들을 얻으면서 길을 걷고 있습니다. <laughs> 기대돼요. 아이고 놀래라. 밤에 보면 진짜 무섭겠어. <laughs> 가슴에는 태극기도 달고. 몰라.
길이 황토 돌밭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돌들이 좀 동글동글하네요. 지금까지 돌밭들은 돌들이 다 뾰족뾰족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동글동글합니다. 매일 그 지압되는 슬리퍼 있잖아요. 그거 신고 걷는 기분이에요. 발에 자극이 엄청나게 옵니다. <laughs> 아니, 어제는 모자만 썼다 하면 구름이 끼더니 오늘은 모자를 쓰니까 바람이 엄청나게 부네요. 모자가 무용지물입니다. 아, 웃겨. 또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아까 콜라하고 커피를 원샷 때렸더니 화장실이 금방 가고 싶어서 여기 바가 열려 있으면 화장실도 쓸 겸 바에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늘이 정말 예쁘네요. 바람만 안 불었으면 딱 좋겠어요. 젖소들이 있어요. 귀여워. 아이고. 안녕 얘들아. 안녕. 바람! 바람에 물이 흔들리고 있어요. 바람에 나뭇가지들이 엄청 날아다녀요. 슉. 네. 네. 아, 윈도우 화면이 따로 없습니다. 날씨 좋은 거 보세요.
길은 이렇게 생겼어요. 3km 정도만 더 가면 마을이 나옵니다. 아까 그 마을에서는 화장실을 해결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3km 앞에 있는 마을에 가서 콜라를 마시면서 화장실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하, 힘들다. 산 휴스토 델라 베가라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만 더 가면 오늘의 목적지 아스트로가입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또 찾길을 벗어나서 숲속으로 왔고요. 숲속? 찾길을 벗어난 길로 왔고요. 아까 아스트로가 바로 전에 있는 마을에서 한 4km 정도 떨어져 있는 마을에서 화장실이랑 커피랑 콜라를 해결하고 또 열심히 걷는 길입니다. 오늘 뭔가 코스가 쉬운 듯 어려웠어요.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콜라를 2캔이나 깠습니다. 하하하하. 아무튼 화장실을 해결해서 너무 기분이 좋고 1시간 정도 걸어가지고 아스트로가라는 마을, 오늘의 집까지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배경 너무 예쁘죠? 오늘 하늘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히히, 기분 좋아. 드디어 오늘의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옛날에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약간 뭐 온천 같은 게 있었나 봐요. 스파 어쩌고 써져 있는 게 우리로 따지면 뭐 온양 온천 같은 데인가 보죠? <laughs> 그래가지고 옛날 그 온천터 같은 거 막 사람들 구경하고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걸 지나쳐서 오늘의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봐요. 서울까지는 9,922km가 떨어져 있다. 멀리도 왔습니다. 이 동네가 초콜릿으로도 유명하대요. 그래서 체력이 남으면 가우디 구경 갔다가 초콜릿 박물관을 구경 가보던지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아마 못할 것 같아. <laughs> 대부분 숙소에서 이렇게 스틱을 통에 놓고 신발을 벗고 올라가면 됩니다. 오늘의 집까지 짐이 무사히 왔네요. 너무 예쁜 공간이에요. 브라질에서 오신 분이 운영하시는 알베르게인데요. 이 주방도 귀엽게 있고 밖으로 나가는 테라스도 아주 조그만하게 있습니다. 여긴 숙소가 이렇게 다 1인 침대만 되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선택했고 오늘은 이 해가 잘 들어오는 자리, 이 자리가 제 방입니다. 가우디가 만든 주교궁입니다. 바르셀로나에서 가우디의 작품을 감상했지만 또 여기 이 북부 여기까지 내려와가지고 이게 건물을 지어놨으니까 또 구경해야죠. 오늘 25km나 걸어가지고 발이 너무 아프거든요. 근데 왔으니까 꼭 가야지 하고 왔습니다. 저 옆에 큰 성당도 있는데 그거는 못 볼 것 같아요. 스탬프만 찍어가는 걸로 합시다. 여기에서부터 보고 내려오도록 해요. 여기 가우디잖아 지금. 여기 와 있는 거.
돌이랑 나무로 이렇게 동그랗고 동그랗게 동글동글하게 건물을 지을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이게 딱 여기만 보셔도 가우디 작품이라는 게 약간 느껴지시죠? <laughs> 근데 1층이랑 2층만 가우디가 하고 나머지는 다른 사람이었대요. <laughs> 알고 나니까 왠지 더 신기한 가우디 궁입니다. 옆에 대성당도 있는데 성당은 다리가 아파서 구경을 못 갈 것 같아요. 그래도 가볼까 살짝? 가우디 박물관. 주교궁이라는 궁전으로 쓰이다가 지금은 까미노들의 박물관이 되었답니다. 잘 보고 왔어요. 안에 뭔가 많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온 김에 대성당까지 보고 가려고 길을 잡았습니다. 발이 너무 아픈데 오늘 한 30km 걷는 것 같은데.